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나갈 준비를 다 마쳤고요. 오늘은 그냥 이런 스트라이프 셔츠에 향수는 네, 요거 뿌렸어요. 샤넬의 코코마드모아젤. 날씨가 좀 선선해지니까 좋은 게 향수 뿌릴 때 좀 고민을 덜해요. 그냥 맡고 싶은 향기 뿌리게 되는 것 같아요. 날이 좀 더우면 되게 신경 쓰게 되거든요. 그러면 나갔다 오도록 할게요. 지금 저녁 9시가 좀 안 된 시간인데 호밀 식빵 반죽을 해뒀어요. 이제 마지막 발효만 앞두고 있습니다. 발효해서 저녁에 굽고 아침에 샌드위치 만들어 먹으려고요. 잘 구워졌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미 모양이 제각각이에요. 중량은 다 맞췄는데 제가 접기를 잘 못한 것 같아요. 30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만큼 부풀었고 방금 이 랩 이렇게 벗기다가 상처 났어요. 이제 예열된 오븐에 넣어줄게요. 25분에서 한 30분 구워주면 돼요. 이렇게 구움색을 보면서 체크해줘야 돼요. 안 그러면 이렇게 홀라당 타버리더라고요. 아마 좋은 오븐은 안 그러겠지만 저희 집 오븐은 <laughs> 관심이 많이 필요하답니다. 이 정도만 구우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조금 더 두께가 높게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그래도 만족합니다.
햄을 도톰하게 넣었더니 맛있어요. 치즈도 더블 체다 치즈? 두께감이 꽤 있더라고요. 맛있네요. 하늘 색깔이 너무 예뻐요. 진짜 예쁘다.
<laughs> 너무 부끄럽다.
죽은 거 아니야?
안 해?
저희 집에 아는 동생이 왔답니다. 저 어색한 손놀림. 잘한다.
지금 절반 준비된 것 같습니다. 세상에 룰루랄라 놀러 왔는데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해주시네요.
뭐야?
<laughs>
색깔 이렇게 파래요?
백종원 아저씨 같아요.
김수미 아줌마, 할머니라고 해줄래? <laughs> 왜 아저씨라고 해? 색깔 이렇게 젊은 여자.
저 옆에 있는 건 안 봤습니다. 꼭 박나래 같습니다. 제가 입었던 옷인데. 아, 너무 좋아요, 언니.
맛있게 드셔주세요.
아, 이 분위기 좀 한번 찍어야 되는 거 알죠? 네, 화분이 조금 마음이 아파요.
요새 유행하지 않나? 이런 화분? 공기 청정구역이에요, 여기. 아, 귀여워.
아, 아니, 저 구독자예요.
진짜. 와.
저 방금 넷플릭스 가입했거든요. 첫 달 무료 이용하는 거 재밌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넷플릭스 많이 사용하시나요? 저는 사실 TV를 많이 안 봐가지고 그동안 이걸 안 했었는데 얼마 전에, 얼마 전도 아니죠. 어제 의천도룡기 2019년 판? 그거를 1, 2편 봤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있으면 보려고요. 토스트 하나 만들었어요. 아보카도 오픈 토스트. 그리고 마시던 티랑 함께 먹을게요. 네, 저는 나갈 준비를 다 했고요. 아, 간지러워. 저는 나갈 준비를 다 했고요. 오늘은 이거 뿌렸어요. 이거 지방시의 마드모아젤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 보고 커피 마시러 왔어요. 짠해.
아, 또 완샷하기 힘든데.
여러분, 저는 지금 갑자기 햄버거가 너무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햄버거 먹으러 나가려고요. 배달시켜 먹어도 되는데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산책도 할 겸 먹고 또 걸어오면 왠지 양심상 덜 가책이 느껴질 것 같아서 햄버거를 먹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저 버거킹에서 치킨 처음 먹어요. 오늘은 이렇게 입었고요. 오랜만에 손톱 네일 아트를 받으러 가려고요. 그러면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손톱 다 받았어요. 안 보이네. 발톱도 받았어요.